전원이 아예 안 들어와요? 갑자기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사용하다가
아니면은 네, 사용하다가, 사용하다가 나갔어요?
이제 뭐 어제 쓰고 오늘 쓰려고 전원을 눌렀더니 파워가 드, 들어오다가 말다가 들어오다가 말다가 그러는 거예요.
네. 아, 아,
파워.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 막 워밍업 하듯이 돌다 말다 돌다 말다 하다 말씀 주신 거죠?
예, 예, 예. 파워가 나간 것 같아가지고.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또.
아, 그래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한다는 거잖아요.
예.
이런 증상들이 꽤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원인은 물론 다양하고요. 뭐 파워인 경우도 있고 접촉 불량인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해요.
네.
그전에는 괜찮았어요?
어, 이렇게는 없, 전상, 증상은 없었어요.
음, 따로 하신 건 없고요? 해보신 건 없어요?
저는 따로 손댄 건 없고요.
네.
메모리 칩 하나 옛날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좀 추가로 넣어봤고 그거 외에는 손댄 건 없어요.
네. 그게 그러니까 안 돼서 꽂은 거예요?
네, 안 돼서.
아, 안 돼서 메모리를 한 번 더 하나 더 꽂아본 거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여-, 좀 이따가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이 두 개는 지금 양면 램인데 요거 하나는 단면 램이라서, 예, 그래서 원래 쓰셨던 건가?
네. 그쵸. 원래 했던 거. 예. 옛날 거라서. 예.
그래서 그럼 지금 한번 꽂아 놓은 거네요.
아,
안 돼서?
그렇죠. 그렇죠. 안 돼서.
어, 어, 안 돼서 꽂아본 거.
예, 해본 거고.
안 되는 컴퓨터가 메모리 꽂는, 더 추가로 꽂는다고 <laughs> 되지는 않아요.
<laughs> 그러겠죠.
어, 되지는 않아요.
<laughs> 근데 버리기가 아까워서 이제 여기다 메모리나 좀 확장할까 싶었던 거죠.
네. 네. 파워 문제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아, 그래요?
테스트하기상에서도 뭐 불량이라고 메-, 메시지가 나오진 않고요.
파워에는요?
예, 그리고 저희 테스트 파워 물려봐도 동일하게 증상 나타나거든요.
어, 아,
그래서 파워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음, 메모리하고 그래픽카드 탈거해서 클린 청소 좀 한 다음에 접촉 불량이 아닐까 한번 해-, 청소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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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리고 제가 지금 언뜻 보니까요, 메모리도 잘 못 꽂으셨어요.
네. 아, 그래요?
예, 보면 요 틈새 있잖아요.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틈새 간격하고 얘 간격하고 보면 어떠세요?
네. 잘, 잘 모르겠.
금속 단자가 보이잖아요. 메모리 밑에가 떴죠, 지금 얘가 지금.
아, 안, 안 껴졌네, 완전히.
예, 완전 안 깨졌죠.
아,
지금 높낮이를 보니까 얘도 그래요. 두 번째 것도.
아, 그래요?
예, 두 번째 것도 지금 떴고요. 예, 첫 번째 거, 오른쪽에 첫 번째 거만 꽉 꽂혀 있어요.
아, 네네.
눌러볼까요, 제가?
아, 그럼 메모리가 안 껴져서 그런 건가?
그럴 수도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접촉 불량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청소를 좀 한 다음에 세척을 좀 하고 청소를 좀 해야 돼요.
아,
일단은 빼서 의외로 이렇게 접촉 불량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
예. 일단 메모리하고 그래픽카드하고 청소를 좀 하고요.
네.
그건가, 그건가 봐요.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팔 기가짜리가 하나 있고요, 이 기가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만 이천팔백이고 얘는 팔천오백이고 얘도 팔천오백, 팔 기가, 이 기가, 일 기가 <laughs> 종류별로 다 있으시네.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제가 봤을 땐 팔 기가 하나 꽂았다가 하나씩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일단 팔 기가 하나만 먼저 꽂아볼게요.
네.
좀 이따가. 일단은 메모리 팔 기가 하나만 지금 제가 장착을 해놓고 지금 켜볼게요.
네.
지금 하나만 꽂았거든요. 화면 올라오죠.
오, 들어가네.
그러니까 접촉 불량이에요. 네. 보통 이렇게 접촉 불량들이 많습니다.
아,
올라오죠. 윈도우 부팅하고 나서 이제 메모리 각각 하나씩 더 꽂아볼게요.
네,
아니, 팔 기가 적진 않아요. 예, 적진 않고요.
네,
물론 팔 기가, 팔 기가에서 십육 기가 정도 쓴다 그러면 좀 넉넉하긴 하겠지만, 용도가 어떤 용도로 뭘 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서 팔 기가 하나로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음,
예, 꼭 팔 기가 자체가 작은 건 아니에요.
음,
작은 거는 일 기가, 이 기가가 작죠. 만약에 고객분이 사 기가를 꽂아놓고 쓰고 있다 그러면 어, 좀 용량이 좀 작, 메모리가 좀 용량이 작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아, 그럼요, 좀 올리세요 할 텐데, 뭐 용도에 따라서 팔 기가는 뭐 그러네.
음. 아, 안 돼, 안 돼 있어요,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가 없네요.
네.
고객분은 메모리보다 에스에스디가 우선이네요.
아,
예, 이런 피씨는 내가 메모리를 하나 더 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 비용으로 에스에스디를 하나를 끼세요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부, 부팅뿐만 아니라 나머지도 빨라지는 거예요?
속도 차이가 확 날 텐데요. 그럼요. 부팅도 빨라지고요.
어,
인터넷 검색, 그 웹페이지 뜨는 것도 빨라지고요.
아, 어,
전반적으로 다 빨라져요. 왜냐면 프로그램이 저장장치에 깔리잖아요.
네.
저장장치가 이제 읽고 쓰는 속도가 있는데 하드디스크보다 에스에스디가 읽고 쓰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그러니까 읽고 쓰는 게 빠르니까 당연히 페이지도 빨리 열리고 뭐 빠르죠.
아, 그럼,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뭐 진짜로 갈아주세요라고 강력하게 요청하지 않는 이상은 파워 문제인 것 같아요, 파워 좀 갈아주세요 한다고 저희가 갈아드리진 않아요.
아, 음, 아, 확인해야죠.
예. 왜냐면 이상 있는 거를 확인을 하고 갈아야죠. 그럼요. 확인 안 하고 갈 수는 없어요.
음,
고객분께서 점검하는 게 아니라 사러 오셨다면 파워 좀 주세요, 좀 살게요 하면 드리겠지만 점검을 해야죠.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메모리, 뭐 그래픽카드일 수도 있지만 메모리나 그래픽카드 접촉 불량, 특히 제가 봤을 때는 메모리 쪽 접촉 불량, 아까 두 개가 좀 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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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정상적으로 잘 올라오고, 느린 이유는 에스에스디가 아닌 하드디스크로 부팅하기 때문에 느리고, 예, 그렇죠.
이거야 되니까.
일단 메모리 인식이 잘 됐는지 한번 좀 보고요.
네.
네, 십일 기가 맞나요? 팔 기가에 제가 아까 이 기가니까 십 기가에 일 기가니까 십일 기가 맞네요.
아, 네네.
<laughs> 그죠?
네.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 최근 들어 처음 봤어요.
<laughs>
네.
좋게 말해서 refurbish고 한국말로 하게 되면 중고 컴퓨터죠.
중고, 중고, 예.
예, 그죠. Refurbish, 뭐 refer 이러면 어, 뭔가 좀 그래도 좀, 예, 좀 있어 보이고.
아, <laughs> 있어 보이는 거.
근데 사실 우리가 예전부터 거래했던 중고 피씨, 중고 컴퓨터 잘 사야죠.
중고, 중고. 예, 예,
예, 물론 이제 중고도 이제 개인 간의 직거래가 있지만 refurbish라고 보통 얘기하면 업체에서 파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점검을 해서 중고를, 예, 해서 팔았을 거라고요.
보낼 거는, 하- 예, 예,
그래도 조금 조심해야 되고 좀 잘 알아봐야 돼요.
아, 아,
안 그러면 잘못하면은 뭐 좀 고생할 수가 있어요.
아, 아.
예.